안녕하세요. Y-company 대표 유창환입니다. 오늘 그 부동산 시장 뉴스를 뜨겁게 달궜던 인덕원 자이 SK뷰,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줄은 몰랐어요. 당연히 이거는 뭐 완판돼서 끝날 현장이니까 뭐 데스크에서 놓고 끝나는 거지, 이걸 분석해서 투자 가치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을 소개시켜 줄 거라 생각을 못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인덕원이라고 하지만 인덕원역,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역세권에서는 거리가 한 2km 정도 돼요. 걸어서 갈 수는 없는 거리고 버스를 이용해서 가야 되는 거리고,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인덕원 센트럴 자이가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 뒤편으로 2633세대 대규모 단지죠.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 대규모 단지에 자이와 SK가 같이 짓는 아파트다. 이게 미분양이 난다고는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아, 금리 인상의 여파가 정말 크구나. 뭐 구축들 가격 떨어지는 거 보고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더 관망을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죠. 자, 2633세대 중에서 조합원분을 제외한 899세대를 분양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남은 게 한 500여 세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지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500의 세대 중에서는 뭐 20평형에서 40평형, 5억 9천에서 뭐 13억대까지 가격대가 있고요. 자, 이렇게 뭐 분양시장을 뜨겁게 달구던 옛날 같았으면 뭐 몇백 대 일, 몇십 대 일 해가지고 뭐 당일날 완판에 끝날 현장인데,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오늘 오전에 뉴스가 하나 떴죠. 서울, 성남, 과천, 하남, 광명을 제외한 모든 지역의 규제를 해제가 됐죠. 그랬을 때 이 규제가 해제됐을 때 인덕원 자이 SK뷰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제가 아침에 뉴스를 보고 이 팀장님, 저희 아는 팀장님이 좀 모델하우스에 근무를 하고 계신데 모델하우스를 직접 방문을 해봤어요. 야, 이거 규제 해제가 됐으면은 혜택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거 모델하우스가 굉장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고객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관심을 가지시고 상담을 하고 계시는데, 자, 그래가지고 인덕원 자이 SK뷰에 규제 지역이 해제됐을 때는 어떤 혜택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세가 원래는 2주택자부터 중과되던 게 이제는 1주택 있으신 분들이 요거를 취득을 하실 때도 취득세 중과가 없습니다. 8% 중과하던 게 없어졌죠. 그냥 1주택자와 똑같은 취득세를 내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종부세 중과도 없어졌습니다. 종부세 중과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거주 요건도 없어졌죠. 2년 보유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양도세 중과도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다주택자 장기 보유 특별공제, 보유 기간에 따라서 6%에 30%에 6%에 30%의 공제를 받는다. 세제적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청약으로 봐서는 분양권 전매 제한이 없어졌죠. 단 여기는 과밀지역이기 때문에 취득 시까지는 전매가 안 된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청약 재당첨 기한이 있었죠. 조정지역 때 7년이었는데 지금 없어졌습니다. 재당첨 제한 없어졌다. 그 다음에 자금 조달 계획서 6억 미만은 필요 없고 6억 이상 될 때에도 증빙서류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요건 조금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14일 날 정확하게 좀 발표가 되겠죠. 제일 중요한 대출. 대출에서 지금 혜택이 많은데요. 일단은 규제지역 해제되면서 LTV가 70% 대출이 가능하고요. DTI가 50%였던 게 60%로 바뀌었죠. 60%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이 40%였던 게 60%로 올랐죠. 잔압이 두 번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 원래는 1주택자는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은 중도금 대출이 안 됐는데 가능하게 됐다. 60%까지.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시 기존 대출을 처분해야지만 대출이 됐는데 비규제 지역은 그게 없어졌어요. 처분을 안 해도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출면 세제면에서도 큰 혜택이 있지만 대출면에서 굉장히 큰 혜택을 준 거죠. 이런 혜택이 나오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중도금 대출이 잔압이 없어지다 보니까 초기 자금 10% 가지고 3년 동안은 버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입주를 할 때도 LTV, DTI에 적용을 받아서 대출, 레버리지 효과를 많이 끌어들일 수 있다. 단 금리가 좀 이제 좀 낮아져야죠. 내년부터 좀 가다가 조금 뭐 3년 후, 2년 후, 3년 후에 좀 낮아지겠죠, 아무래도. 이런 혜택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기회가 여러 번 오지 않아요. 뭐 둔촌지구 지금 하고 있고 앞으로 뭐 분양 예정인 거 빼면은 가장 대장 미분양 아파트 단지 중에 가장 저는 대장주라고 봐요. 인덕원 자이 SK뷰가. 자, 그럼 여기 장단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장점으로 보면은 2025년 앞으로 3년이란 갭이 있다. 3년이란 시간. 지금 만약에 입주를 하게 된다 그러면 힘들죠. 금리도 높고 대출 규제도 뭐 받을 것이고 힘든데 2025년도 이 3년이란 갭 동안은 관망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 보통 뭐 부동산에 뭐 10년 주기설이 도는데 3년 지나고 전세 한 두세 바퀴 돌리고 했을 때 충분한 차익은 챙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건 이따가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분양가로 봐서는 굉장히 저는 합리적이라고 봐요. 시기적으로 그래서 뭐 고분양가 논란은 어디 지역에서 뭘 분양하든 다 고분양가 논란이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분양가가 합리적이에요. 바로 앞에 지어진 인덕원 센트럴 자이가 뭐 13억 최고점을 찍었을 때 13억을 찍다가 요번에 뭐 9억 8천에 매매가 돼가지고 30%가량이 빠졌는데 그래도 이 가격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분양가랑. 여기가 2009년도에 지어진 아파트 단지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될 거 뭐냐면은 9억 8천에 팔렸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시세가 9억 8천인 게 아니에요. 이 수천 세대 되는 중에 진짜 뭐 자금적으로 딸리고 뭔가 어려워지고 뭐 회사를 실직을 한다든지 내가 하는 사업이 망하지 않는 한 내놓지 않아요. 이 아파트란 건 하방 경직성이 굉장히 강해요. 한번 13억 찍으면은 여기 대부분은 아 13억 갈 때까지 내가 안 팔아 하시는 분들이 99%예요. 정말 힘들지 않는 한은 어떻게든 이자 내면서 버텨나간다는 얘기죠. 어떻게든 버텨나간다는 얘기예요. 두세 개 물건이 나왔다고 해서 이게 시세가 아니라는 거는 아파트에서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 집주인분들 대부분 99%의 집주인분들은 13억 오를 때까지는 가지고 계십니다. 하방 경직성이 굉장히 강한 게 아파트예요. 특별히 내가 망하고 몸이 아프고 그러지 않는 한은 급매로 나올 물건은 한정돼 있다. 그런데도 20, 30% 떨어진 가격과도 비슷한 가격이다. 굉장히 합리적 분양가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뭐 청약이라든지 가점이 필요한 이제 선착순으로 됐죠. 미분양이 나서 선착순 분양이다. 거기다가 조정지역 해정돼서 뭐 7년간 뭐 1순위에 도전할 자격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선착순 분양이란 거. 그러니까 가점이 여러분들 낮고 좋은 대단지 아파트에 들어가기는 내가 청약 가점이라든지 이런 게 낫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굉장히 관심 가지고 지켜보셔야 된다. 내가 뭐 청약통장도 그렇고 가점도 없기 때문에 좋은 아파트 들어가기 힘들어서 뭐 일반 오피스텔이나 이런 거 보신 분들은 무조건 여기 잡으셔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파트 단지는 정말 나무랄 데 없어요. 산 밑에 동간거리가 이게 굉장히 부지가 넓어요. 2600세대가 들어온데도 뭐 최소 60m에서 뭐 120m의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어요. 앞에 굉장히 튀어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이제는 뭐 커뮤니티 시설은 국내 최고라고 봐요. 여기 뭐 실내 체육관, 실내 놀이터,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장, 사우나부터 해갖고 공유 오피스, 무슨 뭐 도서관부터 해갖고 뭐 라운지, 주민들 모여서 차 마실 수 있는 라운지까지 지어지기는 최고로 지어졌다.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이 주변 아파트 단지들이 다 2009년에서 10년도에 지어진 아파트 단지들이 90%예요. 이게 지어지는 거 2025년이잖아요. 그러면은 인덕원 센트럴자이든 나머지 2009년에서 10년에 지어진 아파트들이랑 17년 차 된 구축이 돼버려요. 2025년도에 신축으로 딱 지어지는 인덕원 자이 SK뷰가 가격을 선도하고 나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당연하다고 저는 봐요. 거기다가 장점으로 보면은 그 인동선이라고 그러죠. 인덕원하고 동탄을 연결하는 지하철역이 여기서 한 600-700m 거리에 도보로 갈 수 있는 이 SK뷰에서 도보로 갈 수 있는 그 농수산물 시장역, 가칭 시장역이 들어오면은 여기는 뭐 가격이 얼마가 뜰지는 모르죠. 인덕원역까지 한정거장 도보로 갈 수 있다. 지금 딱 단점이 이거, 인덕원역까지 너무 멀다. 버스 타고 한 10분, 15분 가야 된다. 자, 농수산물 시장까지 이어져서 도보로 이 역까지 가서 인동선을 이용할 수 있고, 2025년 여기가 입주한 2025년부터 2030년대까지는 호재가 엄청 많죠. GTX-C라든지 무슨 월곡 판교선이라든지 인동선이라든지. 인덕원은 경기도의 삼성역이 될 거예요. 서울의 삼성역의 모든 게 삼성역이라든지 서울역의 모든 GTX가 집합을 하잖아요.
거기에 맞는 경기도의 삼성역이 될 역은 인덕원역이다. 거기에 근접해 있는 자이 SK뷰는 그 혜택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죠. 거기다가 얼마 안 되는 안양, 의왕, 평촌의 신축이에요. 주변 아파트 단지들이랑 17년에서 20년 갭이 생겨버려요. 여러분들 그래도 구축 입지 좋은 데가 좋지. 그렇지 않아. 신축 한번 사셔분들은 구축 절대 못 살아요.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앞에 통합형 중고교가 들어오죠. 교육면으로 봐서 중고교. 이게 뭐냐면 중학교, 고등학교를 같이 묶어서 12년 동안 여기 다닐 수 있게 바로 10m 앞이에요. 입구에서, 아파트 입구에서 10m 앞에. 그리고 우리나라 그 학원가 대치동에 이어서 평촌 학원가가 가까운 거리, 한 2km 거리 내에 있다. 굉장한 자녀 교육시키기엔 좋은 환경이다. 뒤에 산 있고 공원들 많고 롯데마트라든지 걸어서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입지면으로 모든 면으로 봐서는 인동선이 생기기 전까지는 농산물역, 안양 농산물역이 생기기 전까지는 인덕원역까지 거리가 있다. 이게 가장 큰 좀 단점이 되죠. 근데 앞으로 이게 개발이 됐을 때 2025년 신축을 했을 때 가격대는 인덕원 쪽을 선도하고 나갈 것이다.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10% 걸어놓고 2025년도까지 있다가 전세 한 두 바퀴 돌리고 어느 정도 가격이 안정화됐을 때 여러분들 팔고 나가면은 돈은 번다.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장점만 있는 거 아니죠. 단점 한번 봐야죠. 단점 보면은 지금 시기예요. 일단은 이 금리 인상 시기가 얼마나 갈지 심리적으로 너무 위축이 돼요. 내가 여기다가 10% 걸어놨는데 2025년도까지 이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안 좋아지면 어떡하나 하는 심리적인 마음. 하지만 여러분들 그 전에 다 이렇게 한 번 더 IMF만 알아. 한 번 더 진짜 뭐 외환위기만 알아. 내가 과감히 베팅해서 그래도 수도권, 강남과 인근에 있는 수도권, 지하철역 주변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 단지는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까 내가 이 기회만 한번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 다 어디 갔습니까? 다 어디 갔었어요? 다 관망, 더 관망해보자. 500개 이거 또 금방 나가요. 관망할 때가 아니에요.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저랑 한번 상담해보시고 여기에 가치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모델하우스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저하고 한번 상담을 해보시자고요. 어떤 층, 어떤 로얄 호수, 동간거리가 어디가 길고 어디가 좀 전망이 나오고 어디가 좀 좋은 호실인지 다각도로 제가 한번 짚어드릴게요.
이 시기적으로가 가장 문제. 안 그랬으면 뭐 제가 이거 설명하고 있을 일도 없겠죠. 그 다음에 인덕원 역까지 거리가 가장 좀 문제죠. 뭐 바로 옆에 지었으면 뭐 굉장히 더 좋았겠지만, 하지만 지금 그 가격을 선도해 나가는 인덕원 센트럴 자이도 인덕원역까지 어차피 걸어서 못 가요. 그런데도 거의 뭐 대장주로 활동을 해왔잖아요. 2009년도에 지어진 센트럴 자이가 2025년도 들어오고 어느 정도 인동선에 농수산물 시장역이 뭐 착공이 들어가고 뭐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은 그때 가격은 이제 천정부지로 뛰겠죠. 이게 좀 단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899세대 일반 분양을 하는데 500세대 정도 남았잖아요. 과연 로얄 호실이 남아있을까? 좋은 호실이 있을까? 이거 여러분들 저하고 상담하셔야 돼요. 많이 빠졌죠. 물론 많이 빠졌죠. 내가 원하는 평형대, 원하는 층에, 원하는 동에 조금 양보하셔야 돼요. 이 부분은 조금 양보해야 돼요. 내가 뭐 7층을 원하는데 5층이다 이런 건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건 조금 양보를 하셔야 된다. 지금도 조금 늦었다 여러분들. 오늘 조정 해제되면서 모델하우스 아니 뭐 빠글빠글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뭐 초품아 초등학교 풍문 아파트들이 인기인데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조금 있어요. 초등학교까지는 좀 거리가 있다. 한 500m 내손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좀 있다. 이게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가 내손 다 지역인데 내손 라 지역이 이제는 또 분양을 앞두고 있죠. 이쪽 분양 입지면으로 봐서 내손 라, 내손 다 이쪽 인덕원역을 기점으로 보면 여기가 입지가 훨씬 좋은 거 아니냐. 이건 생각하기 나름의, 어차피 인덕원역까지 여기도 버스 타고 가고 여기도 버스 타고 가요. 하지만 농수산물역이 생겼을 때 여기는 걸어서 갈 수 있고 여기선 걸어서 못 오고 버스를 가야 된다. 롯데마트 걸어서 갈 수 있지만 여기는 걸어서 가기 애매하다. 여기 근데 초등학교가 좀 가까워요. 그게 좀 장점이 되고, 여기는 청약통장 있으신 분들 좋은 호수 잡으시려면 여기는 도전을 해보시고, 여기가 미분양이 날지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양쪽을 저울질하고 있다. 근데 내가 청약 가점이 낮다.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 불확실한 거에 걸지 말고 입지적으로 보면 저는 비슷하다고 봐요. 내손 라 지역이 더 낫다고는 하는데 여기는 근데 평지죠. 여기 좀 언덕이 있어요. 그게 조금 단점이고, 하지만 센트럴 단지와 합쳐진 이 대규모 단지를 이용할 수 있는 비중은 훨씬 크고 평촌 학원가까지는 훨씬 더 가깝고요.
통합형 학구가 들어왔을 때 교육시키기는 정말 좋게 될 거고, 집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역이 호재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좀 애매해요. 인덕원역까지도 어차피 버스 타고 가야 되고 뭐 시장이라든지 다 버스 타고 가야 된다. 좀 애매하다. 아예 여기 지하철역이 생긴다 그러면 여기는 입지가 훨씬 더 상급지로 올라가겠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봐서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경쟁력 있는 상품, 일단 가격대가 지금 한 20, 30% 떨어진 구축 가격대랑 비슷한 가격으로 신축을 분양을 한다. 거기다 2025년에 3년의 갭이 있고 조정지역이 해제되면서 모든 규제가 다 풀렸고 대출도 70% 나오면서 중도금도 원래 40% 되면은 잔압이 10% 계약 들어가고 10%, 10% 세 번 들어야 될 게, 요게 이제는 60% 중도금 대출로 바뀌면은 10% 내고 나중에 대출 받고 그러면 20%만 더 내면 된다. 이렇게 봤을 땐 자기 자금 투입률이 굉장히 적어지고, 그렇게 봤을 때 2025년도에 어느 정도 이제 금리가 안정화되고 뭐 전세 한 두 바퀴 돌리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이 가격대가 얼마가 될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대규모 단지에 자이와 SK뷰가 짓고 또 2025년도부터 2030년도까지는 확정된 교통 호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GTX라든지 뭐 월곡판교선이라든지 인동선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는 투자의 가치는 충분하다. 다만 좋은 호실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선점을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대규모 단지, 강남 접근성 10km, 거기에 인덕원역의 혜택, 그 다음에 교육의 메카, 평촌학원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이런 좋은 물건은 앞으로도 나오기가 쉽지 않다. 안양 구축에 사시든 서울 인근에 뭐 전세 사시는 분들, 일가구 가지고 계시지만 좀 더 옮겨 타고 싶으신 분들, 여러분들 잡으셔야 됩니다. 가점 필요 없고 선착순이에요. 누가 좋은 옷을 잡느냐는 여러분들 어떻게 발빠르게 움직이느냐 거기에 달렸습니다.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기회, 뭐 이것저것 재면 아무것도 못해요. 이것저것 뭐 여기 인덕원역까지 더 좋은 게 생기지 않을까 뭐 하다 보면은 못해요. 좋은 데들은 다 구축들이 선점을 하고 있어요, 자리들을. 이게 재건축 들어가려면은 50년, 100년 기다려야 돼요. 그나마 저렴한 가격에 합리적 가격에 세대수 2633세대, 큰 세대, 자이와 SK가 같이 짓고 앞으로 지하철역 호재가 남아있는 인덕원 자이 SK뷰 여러분들 주목해 주시고 얼른 전화 주셔갖고 안 하더라도 돌아가는 시장이라든지 이런 거 저랑 한번 상담해 보시고요. 모델하우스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호실 한번 짚어보세요. 10% 들어가면은 3년 동안은 들어갈 돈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